1969년 미국을 충격에 빠뜨린 잔혹한 살인 사건. 찰스 맨슨과 맨슨 패밀리를 들어보셨나요? 한 남자의 광기와 사이비 종교 집단이 만들어낸 끔찍한 비극. 찰스 맨슨은 사이비 종교 집단 맨슨 패밀리를 이끌던 인물입니다. 그는 자신을 예언자라 주장하며 추종자들에게 절대적인 통제를 행사했죠. 그는 헬터 스켈터라는 인종 전쟁을 예언했고 이를 촉발시키기 위해 부유한 사람들을 살해하라고 명령했습니다. 1969년 8월 맨슨 패밀리는 할리우드 배우 샤론 테이트의 집에 침입했습니다. 그녀는 임신 8개월 상태였지만 잔혹하게 살해당했고 함께 있던 친구 4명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추종자들은 현장에 피로 피그라는 단어를 남기며 공포를 퍼뜨렸습니다. 맨슨은 샤론 테이트가 아닌 그 집의 이전 주인인 음반 제작자 테리 멜처를 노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계획은 완전히 빗나갔죠. 사건 이후 맨슨과 추종자들은 체포되었고 그는 살인을 지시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광기는 미국 사회에 깊은 충격을 남겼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사이비 종교와 맹목적인 추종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찰스 맨슨의 이름은 지금도 범죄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이름으로 남아있죠. 더 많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